안녕하세요. 저희는 영화 잠기다를 제작한 박재욱.
강미혜입니다. 영화 잠기다는 평소 게으르고 철이 없던 주인공이 일련의 사건을 통해 물이 나오지 않는 화장실에 갇히게 되고 그 안에서 평상시의 행동들을 되돌아보며 자신의 인생과 물의 소중함에 대해 깨닫게 되는 영화입니다.
영화 제목 잠기다는 주인공이 화장실이라는 공간 안에 갇히게 되는 사건의 원인인 문이 잠기다라는 표현과 영화 속 주인공이 변화하는 성격과 행동을 나타내는 물을 잠근다라는 표현 두 가지를 합친 이중적인 의미를 두었습니다.
생활 속 낭비되는 물에 대한 경각심을 주기 위해 평소 부주의한 주인공을 물이 가장 흔한 화장실이라는 공간에 물을 끊어버린 채 갇히는 절망적인 상황을 연출하고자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왜?
뭐해?
아, 나 설거지 중.
아니, 너만 오면 게임 시작한다고. 빨리 와.
아, 또, 나 없으면 게임 안 되지? 기다려봐.
해.
아, 아, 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 아, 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 여보세요? 어, 엄마, 왜?
너 게임 중이니?
아니야. 게임 안 해. 게임 안 해.
수도세는 잘 내고 있지? 저번에도 못 내서 이십만 원 붙여줬잖아.
아, 그거 내고 있지. 어, 냈어, 냈어. 냈는데, 아, 그 뭐냐. 그, 이번에 조금 밀렸거든? 이번에도? 아, 그러니까 저번엔 냈는데, 이번에 조금 밀렸어. 어.
얘는 또 밀렸어?
그래서, 혹시 말 나온 김에 한 십만 원만 붙여줄 수 있나?
너 그것도 게임하는데 썼지?
아, 이거, 이 정도면 뭐
진짜 언제 철들래?
아, 엄마, 아이, 그런 거 아니야. 그런 거 아니고, 그 뭐냐. 그, 아, 아, 엄마. 엄마 때문에 죽었잖아. 아, 씨. 아, 아 몰라 몰라. 됐고 수도세 못 내면 그냥 엄마 아들 씻지도 못하고 밥도 못 먹는 거지. 그래! 아, 잘생겼어. 응? 잘생겼다니까. 어? 뭐야? 어? 내가 잠궜나? 뭐야? 어? 이거 뭐지? 어? 어? 핸드폰 어디 갔지? 아, 아 밖에 있어. 아, 씨. 아, 왜요?
학생, 수도세 밀린 거 알지? 이번이 몇 번째야, 어? 저번 달에도 밀렸잖아.
아, 그 한꺼번에 낼게요. 한꺼번에.
저번에도 그랬잖아, 저번에도. 어? 그리고 지금 월세도 밀렸는데 수도세 어떻게 내려고.
아, 그 다 방법이 있어요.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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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
이봐 학생, 어? 저거 봐, 물 틀어놓은 거. 저러니까 물이 낭비되는 거지, 어?
그, 아, 알겠어요.
저거 봐봐, 저거 지금, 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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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알아서 할게요.
저거 봐봐, 지금 물 낭비하는 거.
알아서 할 테니까 그 나중에 뵈요.
어?
네, 네, 고생. 아니, 아니.
학생, 학생!
어, 아이고, 아이고. 잠깐만. 들어가세요. 네.
학생! 그냥 버릇없. 그래, 한 물 없이 살아봐야 정신 차리지, 어? 바로 물 끊으러 가야겠네. 물 끊으러 간다, 진짜.
아, 아, 왜 안 돼? 어? 어? 아, 씨. 아, 씨, 진짜. 아, 어떡하지? 아!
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? 몇 시간? 며칠? 하, 목이 너무 마르다. 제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고 싶다. 물 없이 살 수 있는 기간이 일주일이었던가? 대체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지?
아들, 거기서 뭐해? 아들! 아들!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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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어, 거기서 뭐해?
어, 엄마. 아, 나 일 가고 있어, 일. 아, 수도세? 아, 수도세 이제 안 밀리지. 아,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어. 어.